소리 없이 찾아오는 당뇨를 피하기 위한 필수 습관. 당뇨는 소리 없이 찾아오는 병입니다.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어느 날 갑자기 시력 저하, 발가락 괴사, 심장질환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죠. 특히 시니어 분들은 피로, 무기력, 시야 흐림 같은 증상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기기 쉽지만 이런 변화가 바로 당뇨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당뇨는 한 번 걸리면 완치가 어려워 평생 관리해야 합니다. 하지만 조기에 예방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병이기도 하죠. 오늘은 누구나 실천 가능한 당뇨를 예방하는 5가지 습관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습관, 아침 식사는 꼭 챙기세요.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. 특히 흰쌀밥이나 빵보다는 잡곡밥, 삶은 달걀, 나물 반찬이 좋습니다. 우유 대신 무가당 두유를 추천드려요. 두 번째, 식사 후 15분 걷기입니다. 식후 혈당은 누구나 올라갑니다. 이때 가볍게 걷기만 해도 혈당이 빠르게 안정됩니다. 집안이나 복도, 마당을 10분에서 15분 정도 천천히 걸어보세요. 세 번째, 단 음식은 양보다 빈도를 줄이세요. 자주 먹는 게 문제입니다. 과일 주스, 믹스커피, 과자 등은 당분이 많아 혈당을 자주 자극합니다. 간식은 고구마, 삶은 달걀, 견과류처럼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것으로 바꿔보세요. 네 번째, 체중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세요. 복부 비만은 인슐린 기능을 떨어뜨려 당뇨를 유발합니다. 체중이 갑자기 늘거나 줄어드는 변화는 위험 신호입니다. 일주일에 두세 번 체중을 체크해보세요. 다섯 번째, 충분히 주무세요. 수면 부족은 인슐린 조절을 방해합니다. 하루 67시간 이상 자는 것이 좋고 가능하다면 밤 12시 이전에 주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잠자기 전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따뜻한 물로 씻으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. 이 5가지 습관을 꾸준히 지키면 당뇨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다음과 같은 증상이 반복된다면 꼭 병원에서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갑자기 살이 빠진다. 소변을 자주 본다. 입이 마르고 물을 많이 마신다. 시야가 흐릿하다. 쉽게 피로하다. 당뇨는 나이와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지금의 습관이 미래의 건강을 결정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습관 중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보세요. 당뇨 없는 건강한 인생 스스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가족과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